쓰레기 게임! 개쓰레기!
Get it, get it, get it, get it, flip it, tip it, Let's go.
하! 게임 어딨냐? 아니면 그거 해볼까? 울트라. 잠깐만. 이거 김도님이 옛날에 선물해 주셨던 건데 평점 개 좋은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했지? 안 돼! 아!
인데 변두게임이었네. 으, 싸, 싸.
안 돼! 크리스마스 이후부터 이런 똥게임이라니! 아이고! 개망했다! 아, 크리스마스 이브에 꼭 이걸 해야 돼요? 아, 작년에는 록맨, 이런, 록맨 켜낭 이런 거 했었는데.
앗 연바.
아, 이브날 똥게임. <laughs> 이거 문제 있다, 얘들아. 아, 똥냄새. 똥똥 올라서 난 죽을 거야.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씨, 돼버렸어. 진짜.
그렇게 세 가지 마크가 모두 모였다.
진짜. 돼버리다니. 진짜. 와, 조작감. 어우, 렉. 야, 이게 얼마나 고사양이면은. 와우! 오케이. 뭐야, 이거. 모자, 이거. <laughs> 모자가 안 돌아와! 껴버렸어. 이쪽이 무슨 마크 맵인 것 같다, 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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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화야? 게임이 끝났는데? 죽었어. 뭔지도 모르고 일단 로딩이 있어요. 야, 천팔십으로도 힘들어하는 이 게임 대체 정체가 뭘까? 아니, 이걸 왜 돈 주고 산 거야? 물론 내가 안 샀으니까 상관이 없긴 한데 아닌 것 같으면 그냥 그날 방송을 나가 그냥. 어? 알았어? 너네가 하지 말라. 아! 아!
저게 그 밀짚 모자 루피냐?
오케이. 좋았어. 내 모자, 내 모자! 아이씨. 저 슉슉거리는 소리 좀 어떻게 좀 치워버리면 안 될까 저거? 슉슉슉슉슉슉슉슉. 아야야야야! 잠깐만. 아야야. 아니 왜 죽은 거야? 왜 죽은 거야? 아니 왜? 아 근데 되게 행복하게 죽었네요. 심지어 이거 이빨 보이면서 치아 보이면서 죽었어. 내 생각엔 제작자도 지가 내고서 왜 이렇게 이게 많이 팔렸지라고 생각하고 있었을 거야. <laughs> 이번에는
S S D.
아! 아야야야! 아이씨. 내 먹을 거, 아, 죽어! 아! 아야야야야! 무적, 원래 몹한테 맞으면은 다굴 안 되게 웬만해서 막아주지 않아요? <laughs> 그냥 졸라 맞으면 그냥 끝이야. 무적 타이밍 없어? 투명해진다거나 뭐 그런 거 있어야지. 그런 게 없어. 그 뭔가 슈퍼마리오 육십사의 느낌을 따라하고 싶었... 아, 아야, 아, 아야야야야! 아야, 졸라 아프네! 뭐야, 이거 그냥 다굴해서 그냥 죽여버리는데? 아, 이 초록색 발판을 밟은 다음에 절로 넘어가는 건가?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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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무슨 발판에 움직였으면 몸도 같이 움직여야지. 발판이랑 몸이 왜 따로 움직이는 건데? <laughs> 세상에 그런 발판이 어딨어. <laughs> 어느 엘리베이터가 사람만 남겨두고 건물만 움직이는 엘리베이터가 어딨어요? 아니 혼자 했으면 이미 모니터 손가락으로 직원으로 뚫었지. 아이씨. 와! 와, 이 새끼야! 아! 하하하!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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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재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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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야! 어, 왜? 아씨!
그런 인정하지 못하는 트수들을 혼내주기 위해 보드세를 하자.
그냥 껐다가 다시 키는 게 훨 낫겠다 진짜. 야, 세이브 안 되냐 이 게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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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겜 망겜. 그래, 간만에 나의 그 본능을 깨우는구만 이 게임이. 나도 옛날에는 막 그 원, one coin 게임 클리어에 그런 쓸데없는 집념 같은 게 있었는데 <laughs> 저 지금 생각하면 전혀 쓸모없긴 한데요. 그런 집념이 있었던, 있었을 때가 있었지. 와! <laughs> 여기 뭐야? 설마 죽으면 처음부터요? 에이 설마. 아 씨야를! 아 제발. 와, 아니 근데 할만한데? 아 진짜로 할만한 것 같은데. 켜놔. 아니 뭘 갑자기 켜낭이요? 내가 뭐 죄 졌어요? 어이가 없다 진짜. 아우! 아우!
아우, 아씨. 아우, 아우, 씨, 진짜. 됐어, 됐어. 됐어. 아! 저, 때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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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쳐. 재밌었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What does the fox say? What the fox
리스테린 Healthy Bright.